물론 그분들은 위대한 분들이니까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런데 나는 한국에 있는 오천백만 명의 인간들 중 한 명에 불과해. 또 이렇게 들으니까 본인이 보잘것없게 느껴지려나? 그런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보통 큰 변화는 없겠지. 그렇지만 오늘도 내 채널에 와줘서 고마워. 내 이름은 흑투리. 한 명이지. 그럼 당연히 한 명이지. 여러 명이겠니 투리야? 라고 말한다면 그대 말이 옳소. 흑투리라는 유튜버는 한 명밖에 없지. 아직까지는? 그래, 한 명. 참 여러 생각이 들어. 그 말을 들으면 나도 한 명이고 여러분도 각각 한 명이잖아. 우리는 삼억 개의 정자들 중 하나의 난자와 수정에 성공한 단 한 마리의 정자로 선택받은 한 명이야. 그중 나는 수많은 국가들 중 동북아시아의 한국이란 나라에 태어난 한국인이고, 이렇게 들으면 진짜 대단하게 느껴지지 않아? 그런데 나는 한국에 있는 오천백만 명의 인간들 중 한 명에 불과해. 전 세계로 따지면 팔십억 명 중 한 명이고, 이건 이 영상 보는 그대들도 마찬가지고. 또 이렇게 들으니까 본인이 보잘것없게 느껴지려나? 아니라고? 난 그런 것 같은데. 가끔 독서실에 혼자 있거나 고을을 돌아다니면 내가 없어져도 역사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단 말이야. 그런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평소 아무것도 안 한 인간이 갑자기 사라지면 보통 큰 변화는 없겠지. 그렇지만 그 말은 반대로 나 한 명이 역사를 바꿀 잠재력이 있다는 말이기도 하지. 이른바 한 사람의 영향력. 투리는 소설 캐릭터니까 소설에서 먼저 예시를 들게. 우선 허생 얘기부터 하자. 허생. 원래는 아무도 몰라주던 단 한 명의 선비에 불과했어. 이 사람이 글 공부만 하다 죽었으면 진짜 아무 변화도 없었겠지. 하지만 아내의 타박 덕에 마지못해 움직이니까 조선 팔도를 뒤집어버리잖아. 그는 전국의 과일과 제주도의 망건을 모조리 사서 열 배나 되는 값으로 되팔고, 그렇게 되는 번 돈으로 흉흉한 도적들이 살 수 있는 땅과 아내를 마련해 주었어. 그리고 불쌍한 백성들도 구제해 주었고. 물론 소설 속의 이야기에 불과하지만 어쨌거나 허생은 그만한 지혜와 행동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큰일을 해낼 수 있었던 거지. 그전의 공부기간이 그가 그렇게 성장하도록 만들었을지도 모르고. 이번에는 허생의 아내를 볼까? 허생이 밥벌이는 안하고 글 공부만 해대니까 아내가 화가 나서 허생을 움직이게 하잖아. 만약 그녀가 허생을 집 밖으로 내몰지 않았으면 허생은 백성의 고통도 모르고 무능하게 학문에만 빠져 있었겠지. 그래서 고려대 국어국문학과 최성윤 교수께서는 그녀를 허생의 인생 스승이라고 평하셨어. 그녀 한 사람의 분노가 조선 팔도의 역사를 바꾼 거지. 그런데 허생 이 양반은 자기 아내는 끝까지 안 챙기네. 아내는 본인이 사라지고 끝까지 제사 지내주고 있는데도. 나쁜 새끼. 소설 속에서 세상을 바꾼 또 한 명의 인물이 있지. 홍길동. 어찌 보면 투리의 손자 느낌도 드는데 이 인물은 도술을 부리고 아예 나라까지 세우지. 이 홍길동 한 사람이 도술로 조선 팔도를 어지럽히고 도적들도 착하게 만들잖아. 말 그대로 한 사람이 영향력이지 이런 게. 그렇지만 홍길동도 갑자기 딱 영웅이 된 것이 아니라 그동안 오랜 기간의 수련이 필요했잖아.
음, 그런데 이건 너무 판타지라 공감이 안 될 것 같다. 이제는 현실의 예를 들어보자. 이순신 장군은 한 명의 영향력으로 조선의 수군들과 함께 일본과의 해전에서 승리했고, 세종대왕도 한 명의 영향력으로 신하들과 함께 조선 왕조를 부흥시켰지.
세종이요.
또 뉴턴은 한 명의 영향력으로 근대과학을 완성시켰고, 마틴 루터 킹 목사는 한 명의 영향력으로 흑인이 비폭력적 인권운동을 이끌어내어 세계의 역사를 바꾸었잖아. 물론 그분들은 위대한 분들이니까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 하지만 그분들도 처음부터 위인이 된 건 아니었잖아. 이미 그전부터 충분한 노력과 관심이 있었기에 그분들도 그렇게 강력한 한 명이 될 수 있었겠지. 그분들도 평소에 나름대로의 노력을 하지 않았더라면 절대 그렇게 훌륭한 분들이 되지는 못했을 거야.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그 역할을 대체했을 거고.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해. 대한민국의 인구 감소, 정말 중요한 문제지. 그렇지만 제대로 된 사람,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인재, 이러한 인재들을 만드는 것도 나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 비록 지금 당장은 작은 툴이지만 앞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돕는 사람이 되기 위해 나는 계속 노력할 거야. 여기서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는 지금 내가 무조건 유명한 사람이 되겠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니야. 내 말은 여러분의 가치를 무시하지 말자는 거야. 우리가 어떻게 마음먹냐에 따라 우리 자신이 달라진다고 하잖아. 어차피 삼억분의 일의 확률로 태어난 우리야. 그러니까 언젠간 쓰임받을 그날이 올 때까지 그만큼 준비하는 사람이 되도록 같이 노력해보자. 우리의 존재 하나하나가 어떤 나비 효과를 일으킬지 모르니까.